월령 영웅던전을 진행을 해보려고 하고 있거든요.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영포화란이 상당히 힘들다는 제보가 있거든요. 와, 이거는 장판 아프네요. 야, 이거 장악자세 없으면 어, 살짝 빠, 살짝 빡셀 수도 있겠다. 이거 데미지는 많이 들어오는데요. 약간 사기공 스멜이. 잠시만. 사망, 어, 천둥. 니 잘못이야? 이거 설정 잘못 걷는 거 아니야?
아니 아니. 원래는 된 건데
어.
오류 측정 내가 유튜브 쳐보니까 다른 방법으로 좀 되더라고.
음.
왜 처음에 이렇게 된 거야?
어, 지금 익숙하지 않으셔가지고 <laughs> 뭔가 피해야 될 것 같아서 피했습니다. 올라타, 올라타. 기공사들 올라타. 어. 이가 없으면 잇몸으로 어, 기공사가 올라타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어, 네임드까지는 쉽고요. 문파팀이 일 검사 삼 기공이었어요. 역시, 어, 십오천 명의, 어, 다운, 다운, 다운. 내가 올라타겠습니다. 올라탔어. 어, 제가 올라타고 장악은 못하지만 올라탔습니다. 어, 데미지가 끝발나게 들어가네. 야, 이거는 설계 오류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포화란이 지존 강력해졌다고 하고 있거든요. 포화란이 세지고 얘들이 약한 거는 패치하면서 잘못됐을 수도 있다라는 거 기억을 하시고요. 아, 생각해보니 이거 보상은 두 명 준다던데. 아, 겹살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근데 링겹살은 어디서 나온 아이디예요? 삼겹살에서 나온 거예요? 아, 이거는 농담이 그 재미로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진짜 궁금해서. 뭔가 링겹살이라 하면 삼겹살이라고 연상이 돼가지고.
고투력 해가지고 이 인 던전이 될 것 같네. 야, 이거는 포화란이 세졌다는 지금 소문이 들어오는데. 어? <laughs> 나 죽었다? 아, 정말 아무 생각 없이 만든 아이디입니다. 이게 연쇄작용 아니겠습니까? 도망가자! 어, 좋다, 좋다. 이거는 괜찮긴. 아까 전에 그 패턴 때 얼꽃을 써야 될 것 같은데? 이거는 다운 어떻게 돼? 아, 이것도 내 말이네. 어느 게 제대로 된 그걸까요, 여러분들? 딜찍누로 끝내버렸습니다. 오! 어, 잠시만. <laughs> 오! 어, 저 먹었어요. 월령 반지도 먹었습니다, 여러분들. 월령 던전에서 받는 피해량 일 점 팔 퍼센트 증가, 월령석 증가. 좋아요. 오, 반지.